에. 자, 여러분들, 지난번에 이어 타이탄 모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너무 아쉬웠죠?
예.
크리퍼의 공격으로 운터는
저 크립 문을 아예 틀어 막고 가죠.
아니 이거
일단 먹을 거 다 구해 들어가야 돼. 다 구해서.
그러니까 먹을 거를 일단은 우리 뭐 치아시든 뭐든 간에 일단은 해서 농사라도 짓든지 해가지고 해야 돼.
맞아.
자, 그러면 타이탄 모드 제 사 화로 하죠. 그냥 사 화로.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보.
아, 운터, 아, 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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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터.
아, 운터 운터 안 꼈어. 저분 녹 방금 전에 녹화하고 안 껴, 안 뺐습니다. 저거. 에? 여튼 자, 가보도록 하죠. 타이탄 모드 이번에 만약에 죽으면 얄짤없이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 떼서 가죠. 자, 진행하죠. 아, 여기 안 맞아.
저요?
되나?
주, 주변에 벌써 주변에 벌써 터지거든요.
오케이, 됐다. 어디 있어요, 마플?
저 일단 여기 나무 있는 쪽으로 왔어요. 나 거기서 나무 있는 쪽에 하나밖에 안 보일 텐데. 한쪽밖에 없어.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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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고기 주세요. 어, 터진다.
뭐 자꾸 터져. 아!
아, 저기요.
뭐야? 뭐야?
마인애플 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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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구속 걸렸어 갑자기. 이거 구속 걸렸는데요. 일단 나무를 캐자 일단.
잠깐만, 나 스킨 안 입혔어. 아, 잠깐만, 리소스 안, 입, 안 입혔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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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뭐 플레이어 스킨이 뭐 이렇게 많아. 아, 맞다. 마인애플 저기 있네.
일치 십으로.
저 마인애플 has just dead. 저 왜 뜨는 거죠?
에?
아, 저쪽에 닭이 좀 많은데 닭을 좀 잡읍시다.
모르는데요.
저쪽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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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에 있는 말 데미지 입었어.
뭐야? 그 무서운데요? 아, 렉 걸려.
아니, 걔 여기 분명히 닭이 있었는데? 아니, 뭐야. 여기 아, 닭
아니 나는 왜 벌써 허기가 세 칸이 단 거야 대체.
죽여. 일단 닭 죽여. 닭은 잡아야 돼. 닭은 유일한 식량이야. 시, 시, 식량이야.
저는 일단 사과를 위한 나무를 수집하겠음.
닭 어딨어? 놀러와. 나,
밤 되기 전에 먹을 걸 최대한 먹고 들어갑시다. 지하는.
나, 지- 나 벌써 지금 세 칸 달았거든요, 허기.
저도요. 아, 왜 이렇게 빨리 담?
하드코어라 그런가 봄.
아, 그런가 봐요.
마른 고기 안 주잖아. 아, 뭐 터져. 자꾸 근처에서. 잠깐만요. 무서워. 운터, 운터, 운, 운터, 운터 왜 그러죠? 오! 뭐야?
불안해. 아니, 어디서 이렇게 터지는 거지? 사과. 일단 저도 나무를 캘게요.
예.
나무 캐 빨리. 죽여. 벌써 흙이 네 칸인데요.
뛰어다니지 마시죠. 걸어 다니시죠.
일단은 최대한 나무를 많이 캡시다. 자, 일단, 일단은
일단, 일단 나뭇잎 풀에서 나, 일단 사과 나오는 건 다 먹어야 돼. 아, 당근 같은 거 막 엔피씨 마을 같은 거 떠서 당근 같은 거 먹으면 진짜 끝내줄 텐데.
나무 이 정도면.
어, 저기요? 어, 뭐야? 아, 렉이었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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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아, 앞에 있는 풀 갑자기 부서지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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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아니, 앞에 있는 갑자기 풀이 없어지길래 갑자기.
어,
아, 렉, 렉 좀 심하게 걸리네.
원래 왜 이렇게 심하죠? 여기, 여기 가죽 있는데? 불안한데요?
아, 깜짝이야. 나 진짜 풀 부서지는 소리만 들려도 이제 무서운데요? 어, 석탄이다. 이건 캐놔야지.
어, 저기 양이랑 돼지 있다.
돼지, 양이랑 돼지? 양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죽어. 어, 번개쳐, 번개.
아, 저기 주변에서 번개 치는데. 근데 빨리 빨리 잡읍시다 일단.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 하야크, 하야크.
아, 뭐야? 아, 일칠십 양고기 없구나.
침대라도 만들까요?
일단 침대 만들 수 있게 두 개를 만들어야 되잖아. 말이 왜 이렇게 많죠 주변에?
아, 나 흙이 너무 없어, 나 지금. 이러다 피 달겠다.
어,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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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캐.
죽어, 죽어, 죽어.
호박 파이를 만들어 먹자.
오케이, 오케이. 안녕 마라. 말 되게 많네. 얘들 안녕. 일단은 어어, 어어어 저기요, 마플 어디 있어요?
모르겠는데요. 여기 어디죠?
그 아까 그 평화로 오시죠, 평야.
평야요? 저, 아, 이거 더 가면 안 될, 아니, 아니, 소를 발견해서 지금 소를 잡고 가려고 하고, 소가 엄청 많아서. 소 진짜 많아 여기.
어디 있어, 마플? 아, 번개 너무 너무 많이 쳐.
그 초원지대. 그 뭐야, 되게 메마른 초원지대 같이 생긴 거? 갈색? 갈무스름한.
그럼 여긴데? 아, 나 댐지 입어. 사과 먹어. 아니, 뭐 이렇게 흙이가 빨리 달아. 에그 줬네. 아이, 고맙다. 일단 나 땅굴 파고 내려갈게요.
예, 구해 가겠습니다. 먹을 거. 최대한 살아봄.
네, 그러면 마플이 최대한 잘 볼 수 있게 여기 집 근처에다가 돌멩이를 좀 쌓을게요. 자, 최대한 빠르게 합시다.
난 오늘 이 세계의 영웅이 된다.
자, 영웅이 된대요, 여러분들.
난 오늘 이 세계의 영웅이 된다.
좋아. 자, 일단 빠르게. 지금 제가 배가 고프니까 빨리 고기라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파. 저기 모래 캐오세요, 모래.
모래 캐가 캐고 있음 지금.
아니, 벌써부터 석탄 블록이.
여기서 좀벌레 무리들만 안 나오면 돼.
오케이. 천천히. 여러분들 천천히 합시다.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헉이다니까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할게요. 진행은 천천히. 최대한 넓게, 널찍널찍하게 만들게요, 집은. <clears throat> 자, 일단 석탄 블록 굉장히 많으니까 석탄 블록.
긴장해서 말을 못 하겠어.
그러니까 말을 못해서 아무 말도 없이 진행하고 있어. 좀 밤 되는데 지금 조-, 조심해야 되거든요. 저기요? 밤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아, 빨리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 아, 왜 이렇게 아이템이 안 먹어지는 거요? 렉이 좀 있네요.
네, 렉이 좀 있죠. 아, 일단 불 켜. 불. 불 켜, 불 켜, 불 켜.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젠 돌아갈 때야.
제가 그 아까 스폰지 좀 근처로 오면은 토치 하나 보일 거임.
더 이상 시간을 쓰지 않. 예.
무덤 같은데 거기가 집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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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수 칠서.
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급해서 마음이 그랬다.
저요?
예?
여, 여기 들어가면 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어 일단 입구, 입구 막어 빨리.
막아버려, 막아버려.
일단 막어 일단 막어.
막, 일단 막.
일단 여기 넓히자.
그거? 일단,
일단 최대한 넓히자.
일단 돼지고기, 소고기 사십다섯 개 구해왔습니다.
와우. 먹을 거 일단은, 일단은 먹을 거는 충분하다.
인정하죠? 일단 우리 철 갑바를 만들어요. 우리 creeper한테 한 대 맞으면 일곱 칸 나는 거 알죠?
망했네요. 근데 아직 만나보지, 아직 만나보지 못한 그런 애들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진짜.
스톤블록 하나만 캐갈게. 맞아.
한 칸, 한 칸 더 늘리자.
일단 creeper로부터 어그로가 안 끌리면 때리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어그로가, 어그로가 안 끌릴 수가 없던데. 일단 철부터 찾, 찾아줍시다 빨리. 어차피 철은 많이 나오니까 다이아몬드도 많이 나오고 최대한 빠르게. 마플 작업 중이다 지금. 일단 나 고기 좀 먹고. 오케이. 뭐 있어요?
좀비가 한 마리 있어. 금갑바 풀 세트을 입고 있어.
<laughs> 일단 저 바로 철 찾으러 갈게요 저는.
Yes.
바로 석탄. 아 이거 필요 없어요. 캐지마. 좀벌레 소리 난다. 벌써부터 좀벌레 소리. 아 칼이요? 아 알겠습니다. 칼. 숨 죽여야 돼 이거. 안 그러면 죽어요 우리. 칼을 만들니까 곡괭이 만들고 있냐. 칼. 좋아요. 기다. 먹어 그냥. 이거 혹시 필요할 수도 있어. 동굴 나오지 마라. 동
일단 운터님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동굴 나오면 애매한 거다.
지상으로 와보시죠.
잠깐만요. 동굴 동
뭔가 되게 아늑해졌다.
굉장히 아늑해졌다.
그러네. 오.
에.
아니, 나가는 입구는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일부러 안 만들었음.
근데 이게 이렇게 되어, 되어 있어도 크리퍼한테 공격받음. 그건, 그건 조심해야 돼.
그니까. 근데 어그로가 안 끌리잖아 처음에.
맞아.
타겟 자체가 안 되게끔 해놓은 거임 지금.
아, 거기 있으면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타겟 안 돼요?
어? 어, 유리로 막혀 있으면은 애들이 저희들을 그거 안 봐요.
거미 소리 나거든요, 이 근처에서. 여기는
밖에 몬스터가 없네. 주변에 보이는 몬스터는 없네요. 괜찮아. 우리 일단 먹을 게 충분하기 때문에
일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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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단 여기로 안 갈래.
일단 철광석이, 철광석 무더기를 찾아야 된다 일단.
나 일로 갈래.
그치? 무더기 찾죠? 아 저기요?
그래.
아, 여기 버리는 거임?
아니, 나 무, 거기 동굴 있는 거 같은 거미 소리 너무 나, 뭐 있는, 너무 많이 남. 무서워.
아 오케이.
아, 여기도 거미 소리 나. 철이다. 기본적으로 철은 일단 많은가 보구만.
오, 번개 친다.
번개랑 좀벌레 소리까지 나네요 지금. 이건 전데?
예? 아니야, 아껴 먹자. 최대한 아껴 먹어야 돼. <laughs> 깨지는 소리. 운터운터 도구 깨졌네요.
에! 잠깐만요. 마크 소리 살짝만 클게요, 여러분들. 거미 소리 나죠? 잘 들리죠? 비지엠 소리가 좀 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밖에 몬스터가 안 보이네.
일단 꼽자.
철광석 좀 남는 거 있습니까?
잠깐만요. 여기다가
위로 설치해 주시죠. 조금 좁다.
그거 다 구우세요.
오케이.
아직 더 있거든요. 되게 근처에서 들리는데 거미 소리.
무서워. 제가 처음에 여기 타이탄 모드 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죽었던 게 거미한테 죽었었거든요.
아,
어 뭐야?
거미도 일반 어디요?
기어다니는데?
뭔 소리야 이거?
엄청나게 기어다니는 소리 들리지 않음?
그러네.
여기 바로 천장에 기어다니는 것 같은데? 요, 요, 바로 위에.
맞네, 여기 위에 있네.
그죠? 요 위에 거 기어다니는 것 같죠? 맞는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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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무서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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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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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어, 좀벌레.
아이, 뭐 이래. 아, 아, 징그러. 어, 아, 너무 싫어. 어, 진짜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어,
일단, 일단 작업을 하기 전에 제가 철곡갱이 가자 시작.
극혐이야. 아, 예. 잠깐만요. 아, 너무 무섭다. 일단 철 좀 챙겨갈게요. 바로 갑바 만들어야겠다. <laughs> 일단 갑바부터 만들자.
음, 일단 갑부부터.
일단 갑바부터. 너무 위험하니까 지금 상황이. 아, 다 되겠다. 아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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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이거 먹으시죠.
예?
실수로 바지를 두 개 만들었습니다.
예, 하나 주시죠.
뒤에 있으면 뒤에. 네. 난 모자만 있으면 된다. 아니, 모자랑 신발?
고기 저 상자 안에 넣어놨으니까 가져가세요.
네.
마플과 운터가 하나 되는 모드. <laughs>
무조건 하나 돼야 돼. 이건 따로 행동하면 죽는 모드.
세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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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예.
일단 운터님 세트 맞춰요. 어, 아침 된다. 오, 다이아몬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저기요, 저기요.
쟤,
아니, 저기요, 저기요.
쟤네 타겟팅 되는데? 유리, 유리 안에 있어도?
아니, 다, creeper 있어요?
아니, 아니, 다이아몬드 좀벌레.
그 다이아몬드 좀 원래 있어요.
와, 피 한 칸 남았음.
와, 거의 죽을 뻔했네.
<laughs>
아니, 뭐하는 애들이야, 쟤네들?
와.
와, 진짜 너무 무서운데?
와. 저 녀석이 갑자기 확 돌아서 나한테 달려오는 거 보고 아, 나 타겟팅 됐구나 싶어서 바로 내려왔음. 와, 살짝이라도 늦었으면 바로 죽었다. 와.
하, 진짜 무섭다, 이거를.
아, 저 지금 뭐, 뭐예요? 너희들 뭐세요?
아니, 아니, 뭐세요?
일단 올라가. 다이아몬드 풀스 맞추고 살짝 살짝씩 올라가야겠다. 다이아몬드 남, 아니 다이아몬드 아니고 그 철 남는 거 없습니까?
철 여기 더 있어요. 여기 캐면 돼. 일단 제가 캐올게요, 그러면 나머지.
오케이, 오케이. 석탄은 많으니까.
그러면 이게 지금 지상에서 들리는 소리네.
음, 다 지상이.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맘 놓고 캐도 되겠다. 이렇게 다 캤다. 아, 철 많네. 내가 들고 있는 거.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조금이라도 공간을 내, 이거 여기는 이제 안 쓸 건데 조금이라도 공간을 냅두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몬스터가 스폰되면은 난감해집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저쪽으로 막을게요. 애들이 스폰이 안 되게.
한 마리도 잡기가 힘들어.
뭐 좀벌레는 당연히 스폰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막아둘게요. 얘네들이 벽을 뚫어 공격할 때.
어, 벽을 뚫고 온 게. 아, 뭐야?
석탄은 많아. 너무 많아 석탄. 일단, 일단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계속 버벅거리네요. 손가락이 <laughs> 지금 긴장해가지고 무서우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음. 근데 뭔 소리야 이거? 방금 되게 이상한 소리 났는데?
뭐야? 몰라요? 나도 이제 철, 나도 철 세트를 좀 맞춰야겠어.
아, 아직 안 맞췄어요?
응. 저 이제 갑옷 하나 만들었어. 아까 운터 줄 레깅스 하나랑.
오케이, 여기까지 파고 여기 위를 좀 팔게요. 아직 계단을 만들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뭔 소리야? 진짜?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나도 들리는데? 무슨 그르릉 하는 소리 나는데?